거울을 보며 혀를 내밀었을 때 희뿌연 백태가 두껍게 껴있진 않으셨나요? 아무리 양치를 해도 입에서 쇠맛 같은 냄새가 나고 소변을 볼 때마다 거품이 사라지지 않아 찜찜하셨죠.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증상들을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겨버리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지난 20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신장 건강을 되찾아드린 한의사 박성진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여러분의 신장이 보내는 절박한 구조 신호입니다. 신장은 침묵의 장기라 불립니다. 50% 이상 망가질 때까지도 통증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이 작은 신호들을 놓치면 결국 차가운 투석기 앞에서 한평생을 보내야 하는 비참한 미래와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저는 절망에 빠졌던 수많은 환자들이 오직 올바른 습관과 식단만으로 신장 기능을 기적처럼 되찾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기적의 비법을 여러분께만 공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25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고는 이 채널을 떠나기 어렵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비밀 해결책 1. 몸속의 정원사를 살리는 첫걸음. 여러분, 신장을 저는 몸속의 정원사라고 부릅니다. 두 개의 주먹만 한 크기인 이 정원사는 24시간 내내 쉼없이 혈액이라는 정원을 돌보며 독소라는 잡초를 뽑아내고 깨끗한 영양분만 남깁니다. 하지만 이 정원사도 지치고 병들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정원사를 제대로 돌보지 않고 혹사시킨다는 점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첫 번째 비법은 바로 여러분의 정원사를 살리는 가장 쉬운 방법, 물을 제대로 마시는 기술입니다. 물을 마시는 기술, 그 첫 번째는 수분 균형을 위한 세 번의 황금 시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첫 번째 황금 시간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입니다. 밤새 우리 몸은 수분이 부족해집니다. 신장은 밤새 농축된 소변을 걸러내느라 지쳐 있습니다. 이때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면 잠들어 있던 정원사를 부드럽게 깨우고 밤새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희석시켜 배출하는 것을 돕습니다. 두 번째 황금 시간은 식사 30분 전입니다. 식사 중이나 직후에 물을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되어 소화를 방해하고 신장으로 가는 혈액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황금 시간은 운동 후입니다. 땀으로 손실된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여러 번에 나누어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얼마 전 제가 만난 40대 후반의 남성 환자분은 만성적인 무기력증과 잦은 피로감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직업 특성상 물을 마시는 것조차 잊을 정도로 바쁘게 일하셨고 갈증이 날 때마다 시원한 캔커피나 탄산음료를 마시는 것이 습관이었습니다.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이미 상당히 저하되어 있었죠. 저는 그분께 비싼 약 대신 하루 종일 조금씩 물을 마시는 습관부터 들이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분은 한 달 만에 몰라보게 몸이 가벼워지고 피로감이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물 한 잔의 기적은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물을 제대로 마시는 두 번째 기술, 바로 물에 첨가하는 한 방울의 기적입니다. 신장은 혈액의 산성도를 조절합니다. 육류, 가공식품을 많이 섭취하면 혈액이 산성화되기 쉽고 이로 인해 신장이 과부하에 걸립니다. 이때 레몬이나 라임즙 한두 방울을 물에 타서 마시면 알칼리성으로 바뀌어 신장의 부담을 덜어주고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이것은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비법입니다. 비밀 해결책 이 정원을 망치는 숨은 잡초들. 신장이라는 정원을 건강하게 가꾸려면 깨끗한 물을 주는 것만큼이나 정원을 망치는 숨은 잡초들을 알아내고 제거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신장을 아주 조용하고 아주 강력하게 공격하는 4가지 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잡초는 바로 에너지 드링크와 탄산음료입니다. 제가 만났던 20대 후반의 한 학생은 밤샘 공부를 위해 매일 에너지 드링크를 달고 살았습니다. 어느 날부터 몸이 붓고 소변 거품이 사라지지 않는 것을 느꼈지만 그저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다고 합니다. 신장 기능 검사 결과 이미 신장이 심각한 타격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이 음료들은 엄청난 양의 액상과당과 인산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액상과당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신장 혈관에 손상을 입히고 인산염은 체내 칼슘 균형을 무너뜨려 신장 결석의 주범이 됩니다. 두 번째 잡초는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에는 방부제, 질산염, 인산염, 그리고 엄청난 양의 나트륨이 숨어 있습니다. 신장이 여과해야 할 독소의 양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키고 특히 질산염은 체내에서 니트로사민으로 변해 신장암의 위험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바쁜 현대인에게 가공육은 편리한 한 끼이지만 신장이라는 정원에는 치명적인 잡초와 같습니다. 세 번째 잡초는 과도한 동물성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이 몸에 좋다고 해서 닭가슴살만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동물성 단백질은 신장이 처리해야 할 요소와 요산의 양을 늘립니다. 마치 작은 정수 필터로 진흙탕 물을 거르는 것과 같아 신장은 무거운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단백질은 중요하지만 식물성 단백질인 콩, 두부, 렌틸콩 등으로 대체하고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잡초는 검증되지 않은 보약과 건강보조식품입니다. 광고만 믿고 검증되지 않은 보약을 복용하다 신장 기능이 급격히 망가져 병원을 찾은 분들이 많습니다. 많은 보약에는 중금속이나 스테로이드 또는 신장에 독성을 유발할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약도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을 보호하려다 오히려 더 큰 손상을 입을 수 있으니 어떤 것을 드시기 전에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십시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주변에 소변 거품이나 만성 피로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세요. 그리고 앞으로 신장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모든 기관이 건강해지는 비법을 계속해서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비밀 해결책 3 정원사를 위한 기적의 영양분. 이제부터 여러분의 신장이라는 정원사의 좋은 거름과 영양분을 주는 4가지 기적의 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식품들은 염증을 줄이고 혈액을 맑게 하며 신장의 부담을 덜어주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비싸거나 구하기 어려운 재료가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 영양분은 수박입니다. 수박은 90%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천연 이뇨제 역할을 합니다. 신장이라는 정원의 배수관을 뚫어주어 노폐물을 시원하게 배출하는 데 탁월합니다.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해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더울 때 시원한 음료수 대신 수박을 드시는 것만으로도 신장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영양분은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신장세포의 만성염증을 줄이고 손상을 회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당뇨는 신장 질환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식후 혈당을 안정시키는 것만으로도 신장을 보호하는 중요한 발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 칩이나 과자 대신 베리류를 선택하십시오. 세 번째 영양분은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강력한 항염작용을 하는 알리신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신장세포의 염증을 억제하고 혈액 속 노폐물을 분해하는 것을 돕습니다. 마늘은 또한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많은 신장질환 환자들이 고혈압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신장으로 가는 혈관의 압력을 줄여 정원사가 더 편안하게 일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네 번째 영양분은 녹두입니다. 녹두는 신장의 열을 내리고 독소를 해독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예로부터 알려져 왔습니다. 특히 녹두의 껍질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는 신장 염증을 줄이고 여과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녹두를 밥에 넣어 먹거나 녹두죽으로 끓여 먹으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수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비밀 해결책 4 정원사의 올바른 관리 습관. 신장 건강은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원사가 건강하게 일하려면 올바른 관리 습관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깊은 수면은 정원을 위한 고요한 밤입니다. 늦게 자거나 불면증에 시달리면 신장의 혈압 조절 호르몬이 교란됩니다. 신장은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기관이므로 밤 11시 전에 잠자리에 들고 늦은 저녁 식사를 피하는 것만으로도 신장이 온전히 휴식할 시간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벼운 운동은 정원에 부는 상쾌한 바람입니다. 매일 30분씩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증진되어 신장으로 더 많은 영양분이 공급됩니다. 이는 신장 기능 회복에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 정기적인 점검은 정원사의 상태 보고서입니다. 신장은 통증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알기 어렵습니다. 최소한 6개월에 한 번씩 소변 검사 ACR와 혈액 검사 eGFR, 크레아티닌을 통해 여러분의 정원 상태를 확인하세요. 신장 기능이 망가진 후에는 회복이 매우 어렵지만 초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결론. 여러분, 신장은 평생 동안 우리의 몸속에서 묵묵히 일하는 가장 성실한 정원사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무관심하면 병들고 지쳐 결국 모든 기능을 멈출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비법은 비싼 약이나 복잡한 치료법이 아닙니다. 깨끗한 물 한 잔, 신선한 식재료, 그리고 올바른 생활 습관이라는 작은 변화입니다. 저는 5년, 10년 후에도 여러분이 투석기 앞에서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건강하게 가족들과 웃으며 생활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며 결심하셨다면 지금 바로 아래 댓글에 오늘부터 제 신장을 사랑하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남겨주십시오. 이 작은 한 줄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다짐이 될 겁니다. 신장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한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올바른 습관이 필요할 뿐입니다.